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 주님께 가까이 나갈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새벽에 도와주리라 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새벽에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의 영도 우리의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하시고 주 앞에 바로 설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의 많은 허물과 죄를 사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무엘하 13장입니다. 사무엘하 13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암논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그가 암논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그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암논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니라 하니라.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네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 손으로 먹여 주게 하옵소서 하라 하니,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에 암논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과자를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 주게 하옵소서 하니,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네 오라비니 암논의 집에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 오라버니 암논의 집에 이르매 그가 누웠더라. 다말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을 하여 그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의 앞에 쏟아 놓아도 암논이 먹기를 거절하고 암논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 하니 다 그를 떠나니라. 암논이 다말에게 이르되 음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네 손으로 먹으리라 하니 다말이 자기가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로 들어가 그의 오라버니 암논에게 이르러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에 암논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하는지라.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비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내가 이 수치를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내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리라 하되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예, 아멘. 다윗이 벳세베로 인해서 범죄한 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아들은 죽었죠. 첫째 아들은 죽었고 두 번째 애가 다시 태어났는데 그 아이가 솔로몬이었습니다. 근데 나단이 이렇게 죄값을 다 치렀기 때문에 솔로몬을 여디디야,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라고 칭하였습니다. 별명이죠. 그래서 솔로몬은 평화롭게 자랐고 또 솔로몬이 자라는 동안에 다윗이 그리고 요압이 전쟁에서 이겨서 랍바를 취합니다. 왕성을 취하고 그래서 금 한 달란트가 되는 금관까지 그는 취하게 되죠. 그 일 후에 이런 일이 나와요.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부터 이제 나단이 먼저 예언했던 말이 그대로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다윗의 후손들 가운데 아들, 이 다윗의 아들이 지금 배다른 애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근데 거기에 압살롬의 여동생을 사랑했다고 나오죠. 예, 상사병에 걸린 거죠, 암논이. 예, 그래서 3절에 암논에게 요나단이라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사촌들이니까 얼마나 가깝겠습니까? 요나답은 누구냐? 다윗의 형의 아들이죠. 또 암논은 누굽니까? 다윗의 아들이죠. 그러니까 뭐죠? 형제들이죠. 이제 그 사촌 형제들이 되겠습니다. 얼마나 가깝겠어요? 근데 거기에 설명을 답니다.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이것은 얘가 꾀를 내는 것을 잘했던 것을 그전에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한두 번이 아니죠. 그래가지고 왕자에게 묻습니다. 왕자요, 당신이 왜 이렇게 파리에 갑니까? 매일매일 이렇게 얘기하니까 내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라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요나답이 사람의 선의를 이용합니다. 다윗을 이용하고 또 다윗의 딸인 다말을 이용을 합니다.
요나단이 얼마나 간교한지요. 5절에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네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라 했다는 것이죠. 이렇게 지금 다윗이 아들을 사랑하죠. 그 아들을 사랑하는 것을 이용하는 것이죠. 또 뭐를 이용합니까? 다말을 이용하죠. 그래가지고 아픈 채 해가지고 와서 그래가지고 음식을 차려서 자기를 위해서 주게 하라고 다윗에게 부탁을 하죠. 그 계략대로 됩니다. 다윗이 7절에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네 오라버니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이렇게 왕자니까 얼마나 잘 살겠습니까? 그냥 자손들도 많지만은 다 한 가닥씩 했겠죠. 그래서 다말을 보냅니다. 완전히 그냥 사람들의 선의, 착한 마음을 이용하는 아주 간악한 자가 시므아의 아들이죠. <clears throat> 요나답이라는 간교한 자가 이렇게 합니다. 사람이 잘 되려면 좋은 친구를 사귀어야 되죠. 누구를 사귀느냐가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암논은 이 일에 여기서는 성공을 하지만 나중에 이 일 때문에 압살롬에게 복수를 당하고 죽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에게는 좋은 친구를 사귈 필요가 있습니다. 나쁜 친구는 선한 길을 굽게 하기 때문입니다. 또 나쁜 친구는요, 멸망의 길로 사람을 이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쁜 친구는요, 진짜 나쁜 친구는 어려울 때 사람을 떠나고 배신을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친구가 있어도 진짜 신실한 친구, 좋은 친구, 선한 친구 구해야 되겠죠. 내가 찾는다고 구해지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붙여주셔야 돼요. 좋은 사람들을 저와 여러분에게 붙여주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예. 신앙생활 할 때에도 가장 중요한 게 누구냐? 누구와 함께 신앙생활을 하느냐예요. 예. 좋은 친구, 이렇게 꾀를 내가지고 죄를 짓게 하는 친구 만나면 죄를 짓는 거죠. 예. 그래서 선한 친구가 누구일까요? 선한 친구를 나를 주님께로 인도하는 사람들이고 주님을 만나게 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예, 선한 친구가 저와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좋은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때문에 예수 안 믿던 사람이 예수 믿게 되고, 여러분 때문에 실망하던 사람이 마음이 회복되고, 여러분 때문에 좌절하고 낭망했던 사람이 일어나서 새 용기를 얻고, 이런 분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자신도 선한 친구가 되기를 바라고, 또 그런 선한 친구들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고 붙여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로하시고 도와주시고 간섭해 주셔서 좋은 사람들을 붙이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암논은 욕정에 사로잡힙니다. 자기의 욕정을 키우고 키운 다음에는 이제 그 욕정을 풀어낼 수 있는 계책을 사촌으로부터 듣고 나서 그대로 이용합니다. 그래가지고 그 욕정을 풀기 위하여 이제 폭행을 하게 되죠. 그래가지고 이제 성폭행을 자기 누이 동생을 향해서 하게 됩니다. 14절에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결국은 지금 여기에서는 성공하는 것 같아요. 예. 우리는 악한 자들의 함정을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편안하고, 아니 완전히 뭐 다윗이 아버지잖아요. 다윗이 가서 네 오라버니 집에 가가지고 도와줘. 다윗의 명령을 받고 그렇게 했어요. 편안한 것 같았어요. 그런데 이런 일을 당한 거예요. 예. 요나답이라는 놈이 굉장히 약죠. 다윗을 이용합니다. 또 아픈 걸 이용합니다. 사람의 인정, 아프면 사람들이 불쌍하게 생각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이용해서 결국은 죄를 짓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악한 것의 함정에는 무리하게 사람의 감정에 호소하고요, 틈을 보이면 억지로 잡아들여서 삼키고 공격을 해서 넘어뜨리고 함정에 빠지게 합니다. 사기꾼이 그럴듯하게 만들어야 사기 잘 치죠. 예. 사람들이 이거 사기야라고 분명히 알 수 있으면 사기를 안 당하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사기꾼의 간교에 우리도 넘어가서는 안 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끝까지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잘못된 사람 만나니 죄를 짓고 인생이 넘어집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좋은 사람도 붙이시고 저와 여러분도 좋은 친구가 되어서 이웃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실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 보면 바나바라는 사람 때문에 교회에 많은 무리가 더해갔다라고 합니다. 바나바 굉장히 믿음의 귀한 용사죠. 바나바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바나바와 같은 존재가 되어서 하나님 교회에도 유익하고 여러분 가정에도 유익한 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벽에 도와주시는 하나님, 새벽에 우리를 도와주시고 주장해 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주 품에 우리를 안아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동행해 주세요. 주님이 우리와 함께 동행해 주시고 주장해 주세요. 모든 이름에 뛰어난 주님을 찬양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순탄한 하루, 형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